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필옵틱스 같이 한번 분석해 볼 건데요. 자, 필옵틱스가 4월 5일자에 신고가를 한번 찍어주고 나서 밀렸다가 반등 나오고 밀렸다가 반등도 나오고 추세가 전반적으로 이런 그림이 나왔기 때문에 나쁘지 않았었거든요. 자, 근데 이 구간에서 추세 하단에서 반등이 나왔어야 되는데 반등하지 못하고 밀려버리면서 종목이 지금 원래는 이런 식으로 우상향의 패턴을 보였다면 지금은 반대로 지속적으로 내려가는 계단식 하락을 보이고 있죠. 자, 이런 상태에서 지금 제 화면상에는 이 노란 색깔 선으로 설정되어 있는 게 120일 이평선이거든요. 지금 121선 근처에서 한 3거래일 정도 눌림이 나왔어요. 이 말은 이 120일 이평선 근처가 필옵틱스의 바닥이 될 수 있다는 거겠죠. 일단은 우리가 여기 보이는 요 주황 색깔 선이 60일 이평선이거든요. 자, 원래는 이 주황색 60일 이평선에서 반등이 나왔어야 맞겠죠. 왜냐? 5일선, 10일선, 20일선 모두 못 버티고 내려갔으니까. 자, 그러면 60일선에서 반등이 나왔어야 되는데 반등을 못했죠. 그리고 쭉 주가가 빠졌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120일 이평선까지 눌렸기 때문에 이제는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자, 그럼 지금까지 관망하셨던 분들, 그리고 내가 추가 매수 여력이 된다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올라갈 때 무리해서 잡지 마시고 지금 구간은 어떻게 보면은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에요. 아니, 4월 달에 만들었던 직전 고점 대비해서 마이너스 40% 가까이 하락을 했고, 솔직히 여기에서 더 내려가더라도 반등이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빠질 거예요. 왜냐면 보통은 이렇게 필옵틱스처럼 단기간에 강한 모습을 보였던 종목들 있죠. 쭉 빠지는 경우 많아요. 근데 내려갈 때 내려가더라도 자, 고점이랑 저점이랑 그어놓고 절반 정도까지 되돌림이 나오는 한 3만원대까지는 우리가 목표가를 볼 수 있거든요. 자, 이거를 피보나치 되돌림을 통해서 조금 더 구체적인 수치를 봤을 때, 자, 현재 고점 37,700원, 저점 19,800원. 자, 정확히 50%까지 되돌림 나오면 얼마예요? 28,700원. 그 다음 61.8%까지 되돌림이 나오면 30,800원. 한 30,000원대까지는 우리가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올라갔다가 쭉 빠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물론 올라갈 때 그냥 추세를 바꿔서 직전 고점까지 올라와 주는 게 너무나 좋겠지만, 올라갈 거라고 생각했다가 들어갔었고 지금 주가 쭉 밀렸잖아요. 항상 우리가 올라간다 생각하고 욕심내면은 내려갈 때 대처가 안 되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여러분들께서 리스크 관리하시는 건 필수라고 보셔야 돼요. 자, 그런 관점에서 저는 어차피 지금 이 검정 색깔 240일 장기 이평선도 옛날이랑 봤을 때 이격이 굉장히 많이 줄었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 구간은 주가가 과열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던 구간, 이격도가 많이 벌어졌죠. 근데 지금은 어때요? 쭉 빠지면서 자, 240일 장기 평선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이평선이 그래도 수렴을 하면서 이격이 많이 줄었죠. 얘네가 한 점으로 수렴한 다음에 이제 확산되면은 그때 방향성 나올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이 정도 선에서 주가가 더 안 빠지고 버텨주면은 올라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추가 매수 가능하신 분들 물타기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나는 추가 매수할 자금은 없고 그냥 올라갔을 때 팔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크게 욕심내지 마시고 한 28,000원부터 30,000원 이 정도 구간 목표가로 보시면 돼요. 어쨌든 기억하셔야 될 건 주가가 하락하는 동안 기업에 큰 문제가 생기거나 악재가 발생한 건 아니었어요. 많이 올랐던 이 구간에서 이전처럼 수급이 들어오지 못하고 주가가 버티지 못하니까 중간에 실망 매물 계속 나왔고 손절 물량 계속 나왔을 거예요. 팔만한 사람들이 어느 정도 팔았고 수급만 다시 한번 어느 정도 들어와 주면 주가 또한 반등의 흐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요 내용 기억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내용 잘 따라오셨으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어렵지 않으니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그럼 필옵틱스 내용 정리하기 전에 제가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진행하는 이벤트만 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일단 주식하시는 분들이면 모를 수가 없는 한미반도체 종목의 차트 한번 보시면요. 작년 3월에 찍었던 저점 대비해서 최근에 찍은 이 고점, 저점 대비 수익률이 무려 1200%가 넘어갑니다. 자, 그야말로 진짜 엄청난 대박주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최근에 주식을 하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작년에 하신 분들, 아니면 더 옛날부터 하신 분들 모두 공통적으로 내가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에 대한 정보를 좀 먼저 알았고 바닥에서 미리 들어갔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바닥 자리에서 미리 못 들어간 걸 굉장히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지금 이 내용을 왜 말씀드리냐면, 저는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한미반도체라는 이 종목에 대한 정보를 작년 5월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바닥에서 세력 신호가 포착이 되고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추세가 살아나는 타이밍, 이 타이밍을 제가 정확히 알려드렸거든요. 자, 말로만 떠들면 전혀 의미가 없으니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세력주TV 채널에 오셔가지고 한미반도체라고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작년 5월부터 제가 찍었었던 종목이었고 이번 연도까지도 꾸준하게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단순하게 그냥 영상만 확인을 하는 게 아니고요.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을 전부 다 잡아드려요. 자, 제가 실제로 장중에 매수 타점을 잡아서 문자를 보냈던 전송 내역입니다.
자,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발송 일자, 날짜를 잘 보시면 2월 2일 12시 30분에 제가 보냈던 내용이고요. 매수가 6만원 이하, 그 다음 간단하게 비중 적혀 있고요. 추천 내용까지 싹 다 넣어놨죠, 제가. 자, 발신번호 보시면 제가 쓰고 있는 개인 연락처 010-4868-3602 번호 동일하고요. 이때 우리 480분 정도 되는 구독자분들께서 문자 받아 가셨습니다. 자, 2월 2일에 제가 왜 문자를 드렸냐면, 자, 이번 연도 2월 2일이면 여러분들 이때거든요. 요날. 자, 지금 이 화살표 캔들 아래 나와 있는 노란 색깔, 그 다음에 연두 색깔 화살표가 보이실 거예요. 이게 뭐냐면 세력의 매수 신호입니다. 자, 정확하게 2월 2일 금요일 날짜에 6만원 이하로 매수를 하라고 말씀드렸고 세력들의 타점까지 나왔어요. 자, 이 세력들의 매수 신호는 제가 별도로 연구한 지표라고 보시면 되는데, 한미반도체의 주가가 올라가기 전부터 나왔었고 중간중간에 매집 신호가 계속 떴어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엄청난 폭등이 나왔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 종목이 언제까지고 영원히 계속 올라갈 수는 없잖아요. 어느 정도 주가 상승이 다 나오고 나면요, 세력들의 매도 신호가 나옵니다. 이때 제가 정확하게 매도 타이밍도 잡아드려요. 자, 실제로 이거는 제가 최근에 보냈던 문자입니다. 자, 장중에 실시간으로 매도 타점을 공유해드렸고요. 자, 내용 한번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매도가는 18만원 부근 정리라고 말씀드렸고 3배 이상 오버슈팅이 나왔으니까 안전하게 매도 타점 잡고 다시 한번 눌림목을 보겠다. 조정 이후에 추가 상승이 나올 거다. 자, 6월 13일 최근이죠, 여러분들. 11시 52분에 보냈던 내용이었고 발신번호는 마찬가지로 제가 쓰고 있는 개인 번호입니다. 이때 우리 540분이나 되는 구독자분들, 한미반도체 주주분들이 문자를 받아가셨어요. 자, 이런 식으로 저는 종목에 대한 영상 찍어드리면서 장중에 실시간으로 타점을 전부 다 보내드립니다. 참고로 지금 보시는 화면도요, 뭐 포토샵이나 조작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여기 오른쪽 보시면은 문자 받아라고 깜빡거리죠. 실제로 네이버에 검색해도 나옵니다. 그리고 화면 왼쪽에는 제 이름, 제가 유튜브에선 김프로지만 문자바다 사이트에 가입을 하려면 실명이 있어야 되고 본명이 있어야 되잖아요. 저희 구독자분들에겐 제가 떳떳하게 오픈하면서 방송을 합니다. 그러니까 괜히 뭐 조작한 거 아니야? 뭐 사진 포토샵 아니야? 이런 의심은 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런 내용을 왜 말씀드리냐면, 이번에 한미반도체를 제가 반년 넘게 끌고 갔었는데 이번에 매도를 했잖아요. 이제 2분기 실적이 곧 옵니다. 실적 시즌에 맞춰서 바닥에서 매집하기 좋은 종목 제가 추천을 좀 드릴 거예요. 기본적으로 저는요, 여러분들 이미 주가가 올라가 있을 때 여기 안에서 20%, 30% 수익 보자고 매수 절대 안 합니다. 항상 올라가기 전부터 재료에 대한 내용 분석하고 이전에 세력들의 매집이 됐는지 안 됐는지 분석을 하고 수급, 거래량이 들어오는 이 타이밍에만 들어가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바닥에서 매집을 하고 내가 중장기로 들고 갔을 때 500%, 600%의 수익이 나오는 거예요. 자, 지금 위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4868-3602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기본적으로 받으실 수 있는 이 매집주 서비스 제가 무료 문자 드릴 거예요. 대신에 한 가지만 약속을 해주세요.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 버튼 한번 누르고 좋아요 버튼 한번 누르는 거 1분도 안 걸립니다. 이거 하고 저한테 1번이라고 문자 남기는데 총 걸리는 시간 한 2분 3분밖에 안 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2분 3분의 시간만 투자를 하시면 속는 셈 치고 보내는 문자 한 통에 여러분들 계좌 충분히 바뀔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유튜브 채널에 오시면요, 한미반도체 종목 말고도요, 제가 바닥에서 올라가는 종목들 정말 많이 소개시켜 드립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영상들을 다 지나고 나서 보면 아무런 의미가 없잖아요. 결국에는 앞으로가 중요한 거기 때문에 바닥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고 이제 앞으로 나올 실적 시즌에 맞춰서 최소한 200%, 300% 이상의 수익 나는 종목, 저점에서 매집이 가능한 종목들 제가 무료 추천드릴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자, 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4868-3602 번호로 숫자 1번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종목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립니다. 특히나 지금까지 내가 주식 투자를 정말 오랫동안 했지만 내 계좌에 진짜 이 플러스로 바뀌면서 큰 수익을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맨날 주식을 할 때마다 항상 마이너스 손해만 봤다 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께서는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뭐 100만원, 200만원, 300만원, 1000만원 안 사도 됩니다. 딱 한 주만 사보시고 이 종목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속는 셈 치고 한번 봐보세요. 당장 하루 이틀 뒤에 폭등은 안 나오더라도 지금 보시는 한미반도체와 같이 꾸준하게 우상향을 보여줄 수 있는 종목들, 최소한 2개월, 3개월 들고 가는 스윙 종목들, 이런 걸로만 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연락을 주세요. 그리고 요즘에는 여러분들 문자 보내는 거 무료잖아요. 뭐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실제로 저한테도 속는 셈 치고 그냥 1번 문자 남기시고 받아가신 구독자분들 정말 많아요. 근데 이분들께서 최근에 저한테 공통적으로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 한미반도체 이번에 제가 정리했잖아요. 매도 신호 나와가지고 그 다음 종목 언제 나오냐고, 다음 종목 꼭 받고 싶다, 이런 문자 계속 저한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주식하면서 아 진짜 피해만 보고 뭐 하나 제대로 해본 적이 없다, 속 시원한 수익 한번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 하시는 분들 있죠. 저한테 문자 한번 보내시고요. 여러분들의 계좌가 어떻게 바뀌는지 직접 눈으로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아, 그리고 저는 참고로 여러분들 뭐 돈을 요구한다거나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그냥 문자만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보시는 영상 구독, 좋아요 버튼은 까먹지 마시고 무조건 눌러주셔야 돼요. 아시겠죠?